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큐티입니다.
제목은 뭐죠?
구원을 받을 거예요.
네, 본문은 다니엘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십이 장 사 절까지인데 우리 나눠서 읽어볼까요?
네. 다니엘아, 그때 내 백성을 지키는 위대한 통치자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다. 이 땅 위에 나라들이 생긴 뒤로 한 번도 없던 큰 고난의 때가 온다. 그러나 내 백성은 살아날 것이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책에 적힌 사람은 구원받을 것이다.
이미 죽은 사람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다시 깨어나 영원히 살며 어떤 사람은 깨어나 영원히 부끄러움과 멸시를 당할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늘의 밝은 별처럼 빛날 것이다. 사람들은 올바른 길로 이끈 사람은 영원히 별처럼 빛날 것이다.
그러나 너 다니엘아, 너는 마지막 때까지 이 책을 닫아놓고 봉인해 두어라. 많은 사람이 참된 지식을 얻으려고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아멘. 혹시 모르는 단어 있어요?
아니야?
네, 그러면 우리 한번 읽었으니까 두 번 읽기 구원받을 것이다에 우리 동그라미 표를 하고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는지 찾아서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네. 구원받을,
구원을 받을 것이다.
구원받을,
네, 그렇죠.
구원받을 것이다.
음, 또 있나요, 밑에?
잠시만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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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없는 것 같은데?
자, 그럼 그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는지 앞에 있는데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음.
어떤 사람이 구원받는지 찾아서 밑줄을 그어보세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책에 적힌 사람은 받을 것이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우리 누구든지 하나님의 책에 적힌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외웠네?
음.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네.
나중에 마지막 때에 나쁜 왕이 엄청 세져서 우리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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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뭐 목숨을 빼앗기도 하고 힘들게도 할 텐데 이제 우리는 그 믿음을 버리면 안 되겠죠.
네. 그렇죠?
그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책에 적힌 사람은 결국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때에 우리 구원을 다 받을 것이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아니요.
그러면 하준이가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쁜 왕처럼 나빠지지 않고 착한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저도 하나님을 믿고 살아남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